자, 주어진 연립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가 4, 5 두 개뿐일 때 그때 실수 A의 값의 범위를 찾아봐라 라고 해서 해가 주어진 연립부등식을 푸는 방법입니다. 지금 2차식과 1차식을 받았으니까 1차식을 먼저 풀어야겠죠? 자, 2x-1이 5보다 크다. 그러면 2x는 6보다 크다. x는 3보다 크다라고 하는 해를 찾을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에 3이 이렇게 있을 때 3의 빈 동그라미하고 오른쪽이 그려지는 거고요. 이제 미지수가 들어있고 그래서 어렵고 그리고 2차식인 위에 있는 식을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저 녀석이 인수분해가 되는데 뭐랑 뭐로? 여기가 마이너스 a, 여기서 마이너스 2a로 인수분해가 됩니다. 그죠? 그러면 x-a 곱하기 x-2a가 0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는데 2차 부등식이 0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둘 중에 하나의 모습을 띠게 될 텐데 a보다 크거나 같고 x가 2a보다 작거나 같거나 또는 2a보다 크거나 같고 x가 a보다 작거나 같은 모습을 띠게 됩니다. 근데 이 각각의 조건이 언제 걸리냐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a보다 크거나 같고 2a보다 작거나 같다. 두 배를 해줬는데 크기 관계가 두 배 해준 게 더 크죠. 어떻단 얘기냐면은 얘는 a가 0보다 크다 또는 크거나 같다 꼴이라는 거예요. 이때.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에는 a한테 두 배를 해줬는데 더 작죠. 그럼 얘가 a가 음수란 얘기거든. 그래서 a가 0보다 작다 이거예요. 그럼 a가 0보다 작다는 것은 x가 a보다 작거나 같단데 얘가 0보다 작은 숫자라는 거니까 0은 여기쯤에 있잖아요. 그럼 여기서 올라와서 이렇게 가는 녀석이어야 된다는 거죠. a에서 이렇게 2a. 그러면 절대로 첫 번째 식과 두 번째 식에 겹치는 부분이 나타날 수가 없어요. 이건 해가 없다가 나옵니다. 정수가 4, 5 두 개가 나오지를 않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이 경우는 아, 그럼 a는 0보다 작으면 안 되는구나 라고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거고, 그래서 해가 안 나오니까 이건 제껴두고요. 이 왼쪽에 있는 녀석을 푸시면 되겠습니다. 자, 얘 막대기가 어떻게 생긴 거냐면 A에서 올라와서 2A에서 내려가는 이런 막대기예요. 이 막대기를 여기다가 매칭을 시켰을 때 3 다음에 있는 4와 5를 포함을 해야 된다는 거. 정수가 4, 5 두 개란 얘기는. 그러면 여기는 이 2A다라고 하는 녀석이 5에서 6 사이에서 이렇게 올라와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 A라고 하는 녀석은 이 왼쪽 어딘가에 떨어지면은 그러면 A에서부터 2A까지 이렇게 그려지게 되고요. 겹치는 부분에 있는 정수는 4와 5 두 개만 있다라고 생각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저 모양을 보고 저 막대기들의 그림을 보고 우리가 찾아낼 수 있는 건 아, A라고 하는 녀석은 3보다 작아야 된다. 자, 근데 만약에 A가 3이랑 겹쳐 있으면요. 가능하죠. A가 3이어도 어차피 첫 번째 식이 빈 동그라미이기 때문에 3은 포함이 안 돼요. 만족시키는 정수에. 그래서 A는 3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는구나 라고 하는 것과 또 다른 거 뭐를 만족시켜야 되냐면 2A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 5와 6 사이에 있어야 되는구나. 5보다 크고 6보다 작아야 되는구나. 근데 2a는 5여도 됩니다. 여기에 색칠 동그라미가 2a가 돼서 이렇게 올라와도 어차피 정수에는 5가 포함이 돼요. 그래서 5에는 같다가 붙어. 그 다음에 6이면 안 돼요. 6에 색칠 동그라미 돼가지고 가면 정수에 4, 5 두 개가 아니라 4, 5, 6 세 개가 돼버립니다. 여긴 색칠 동그라미가 돼서는 안 되므로 2a는 6보다는 작다 이렇게 풀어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식을 풀어주시면 양변을 2로 세 개의 변을 2로 나눠주시면 a는 2분의 5보다 크거나 같고 6보다 작다가 되는데, 자, 첫 번째 a의 범위와 두 번째 a의 범위를 모두 만족시켜야 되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첫 번째 a의 범위인 a는 3보다 작다를 그려보면은 3보다 작거나 같다를 그려주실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a의 범위인, 자, 두 번째 a의 범위에서 우리가 2로 나눴는데 여기를 6이라고 써버렸죠? 저기를 2라고 고쳐 적을게요. 3이라고 고쳐 적을게요. 자, 두 번째 a의 범위는 선생님이 초록색으로 그려봅니다. 3보다 작고 2분의 5보다 크거나 같다. 자, 그럼 이것들이 겹치는 부분이 진짜 a가 되겠죠? 위에 것도 만족시키고 아래 것도 만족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a는 2분의 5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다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아까 여기 2로 나눠서 6이 3이 됐어야 되는데 6을 그대로 썼었어요. 근데 이게 3으로 고쳐 적어서 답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정답을 골라주시면 정답은 4번이 되겠어요.